응? 제인이가 그린 할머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근데 약간 곰돌이 같이 생기지 않았어?
You want open? 어머. 와.
응?
여기 앉아도 돼.
알았어. 제인이 앉아.
제인아 여기.
오픈.
응.
알았어. Open please 해야지, 재훈아.
<laughs> Open please. 젠 open please.
주스 같아? Yummy? 맛있어, 재훈아? 재인이 맛있어? 재인아 맛있어? 준수 맛있어?
응.
네 해야지.
네.
<laughs> 재훈아 맛있어? 맛있어? 할부 땡꾸 해줘.
아. Going down. Going down. Here was the going down. <laughs> 점프 못해가지고
여기 내려가자. 아빠 근데 아빠 왜 안 가져왔어?
이제 갖고 왔대.
가져왔는데.
아빠 나 간지라, 간지라.
권재인.
나냐붐.
어디가? 어디가?
베스크.
빅스쿨 구경하러 가지. 이번에 가는 빅스쿨은 어떤지 보고 오자. 오케이?
뽀뽀 냐냐붐.
가자.
뽀뽀 하나 줘, 쟤.
제인아 핑크로 사, 핑크.
아니, 집에 가서.
그러니까 뽀뽀 하나 줘.
동생도 하나 해.
잠시만, 여기 나 두고 있을 거야.
어?
자, 걸어오세요. 모델처럼. 모델처럼 걸어봐봐. 아니, 그렇게 안 올리는 거거든요. 응?
근데 비밀이야.
아빠한테 비밀이야? 응. 제인 너무 진짜 예쁘다. 제인 여기 봐봐. 엄마 봐봐. 응?
예쁜 표지 해줘. 우와. 예쁜지. 하나, 둘, 셋. 예쁜지. 어? <laughs> 뭐야? <laughs> 예뻐, 예뻐. 바이바이. 아. 제인아, 근데 너 약간 지금 좀 애플 같아. 제인이 애플 사람 같아.
네, 저는 일단 나갈 준비를 마쳤고요. 나가서 장도 보고, 그리고 제인이도 픽업하고, 그리고 앞으로 제인이가 다닐 학교들을 몇 군데 더 contact해보기 위해서 조금 searching도 하고, 그리고 연락을 넣어볼 수 있는 곳에는 이메일도 좀 보내놓고 그런 일들을 하기 위해 한번 나가. 사실 어제 제인이의 첫 번째 제가 영상으로 올렸던 마닐라에 있는 집 근처 사립학교는 테스트를 보고 합격 발표가 나는 게 2월 17일에 발표가 나고요. 그런데 이제 너무 경쟁률이 당시에 저희가 시험을 봤을 때 이미 8대 1이었고 그 뒤에도 지원 기간이 완전히 끝나지 않아 추가 인원을 더 지원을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너무너무 그 학교에 보내고 싶지만 안 될 수도 있다는 점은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2지망, 3지망의 학교들을 몇 군데 생각을 해놓고 있었고, 어제 사실 그 2, 3지망의 학교 중 한 곳을 다녀왔었는데 일단 집이랑 조금 먼 점이 제일 마음에 걸렸고요. 그리고 집이랑 멀다고 해도 다른 부분이 우리 아이나 지금 저희 조건에 적합한 부분이 있다거나 아니면 그 단점을, 멀다는 단점을 뛰어넘을 수 있는 장점이 있었으면 그 학교를 최대한 보내보고 싶었는데 일단은 저와 제인이하고는 그렇게 맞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제 다녀온 학교는 일단은 지원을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내가 돼?
아니, 내가.
제인이가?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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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why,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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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oh.
아, 너무 빨리 걸리는 거 아니야? 그치? 어떻게 아빠 아파서 울겠다, 아빠도.
와가지고 저거 내 건데 제인이 뺏어. <laughs> 누가 보면 내가 합이 아빠인 줄 알았어.